서울시 문래동의 한 카페, 커피회사 대표님을 만나기로 한 날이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계셨네요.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본점 매니저 연차라서 알바 중이에요.
환한 얼굴로 맞아주는 대표님이었다.
대표님, 지금은 그렇게 바쁘지가 않네요.
네.
제일 바쁜 시간대는 언제예요?
아, 여기는 필수 상권이라서 이제 점심시간이 가장 바쁘고요. 지금은 점심시간 되기 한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지금은 조금 안 바쁜 시간이에요.
음.
담아드릴까요?
새로운 주문이 들어왔다.
네.
그는 손님에게 조금이라도 다가가고 싶어 목을 기울이곤 한다.
네, 경기 어떻게 되세요? 7612번이요.
다정한 목소리까지.
성함이 안성환님이요.
그는 오늘 하루 대단한 직원인 듯하다. 어느새 점심시간이 다가오고 주문이 들어오기 시작한다. 하나부터 열까지 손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는 소중한 카페.
대표님, 수박을 썰고 계시네요?
네. 네.
이건 무슨 메뉴에 쓰이는 거예요?
아, 저희 여름 시즌 메뉴인 수박 합동 주스에 들어가는 수박인데요. 저희가 주스용 수박을 사용 안 하고 그냥 드실 수 있는 일반 당도가 높은 수박을 사용을 해서 엄청 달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오, 정말 나네요.
갑작스런 친절에 깜짝 놀란 듯한 피디님. 엄청난 친절과 묵묵히 해내는 것이 바로 성공의 비법인가 보다.
대표님은 원래 이렇게 친절하세요?
저는 친절한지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친절하다고 하더라고요. 머리에 뭐 묻었어요.
어,
<laughs>
카페 사장 최준에 버금가는 그의 다정함.
네, 감사해요.
새로운 손님이 들어왔다.
어떤 거 찾으세요?
비엔나 커피 어떠세요?
약간 까탈스러운 듯한 손님.
부담스러우시면은 저희 수박 한 통 주스 저희가 진짜 맛있거든요. 수박 한 통 주스 같은 경우는 여름에만 나오는 메뉴라서 지금 드시기 딱 좋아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아메리카노 원두 차이 어떤 걸로 드릴까요?
하지만 역시 웃음을 잃지 않는 대표님이다.
약간 고소한 블렌딩인 오리지널이고요. 골라서 드릴까요? 드시고 가시나요? 테이크아웃 적립하시나요? 적립 안 하시나요? 계산 도와드릴게요. 계산 되셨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문이 다 나간 후 대표님이 다가왔다.
피디님 지금 몇 시예요? 이제 저희 이제 곧 피크 시간이라서 촬영을 조금 이따 촬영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럼 대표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해주세요.
요즘 경기가 많이 힘들잖아요.
네.
그래도 다들 웃음 잃지 않고 좀 행복하게, 친절하게 <laughs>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촬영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커피랩스는 로스팅부터 고객한테 커피를 나가는 데까지 저희가 직접 다 관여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커피에 대해서 정말 진심인 카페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커피랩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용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